율법을 지킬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지키는 것이 유익이에요. 또 그렇게 해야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았어요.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율법을 팽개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랑 때문에 율법을 더 철저히 지키려고 한다는 겁니다. 계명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 시대, 은혜 시대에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율법을 폐하라는 얘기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요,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신명기 5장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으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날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모세가 율법을 세울 당시 그 사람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라 출애굽해가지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다음 세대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여기 살아있는 우리와 세운 거라는 거죠. 그것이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라는 거죠. 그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율법의 근본은 어디에 있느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복음 안에 있는 자들도 당연히 해야 될 바죠. 자, 그 다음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방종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신 이 자유는 방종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벗어나는 것이 더 부자유합니다. 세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이 부자유처럼 보일지 모르지만은 우리 복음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에 벗어난 것 자체가 부자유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행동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하라는 거예요. 동시에 의와 인과 신도 병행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행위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거예요. 그것을 강조하는 것은 좋지만은 이 절대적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사랑과 감사의 표현으로 율법을 힘써 지키는 행위까지 율법주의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오해가 바로 율법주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것은요, 율법주의로 매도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다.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반드시 그 믿음에 대한 행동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계명대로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안에 율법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36장에 보면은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자, 새 영, 새 마음, 내 신, 그러니까 성령으로 인해서 율법을 이룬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성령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도 바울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거스리는 육신의 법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절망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구나. 나는 도저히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는 그런 자이구나. 그런데 나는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하신다. 성령으로 우리가 행할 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죠. 성령과 함께 할 때 율법의 기능들이 살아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죄를 지적해 주시고 그 죄를 가지고 바로 예수에게로 나가게 합니다. 회개케 한다는 얘기죠. 죄사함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성령이 점점 우리 안에 충만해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죠. 율법과 복음을 내 안에 조화롭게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성령밖에 없다는 사실, 그것을 인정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